아니, 이분은.
강태수 회장, 칠십 평생을 돈과 권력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런 그에게 유일한 아들 민준이가 청천벽력 같은 말을 꺼냈죠. 아버지, 저 결혼하려고 해요. 올리브영에서 일하는 지민이라는 분이에요. 회장의 손에 쥔 찻잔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화장품 가게 직원이라고? 우리 아들이 재벌이란 걸 알고 접근한 거 아닌가? 회장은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봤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다가왔습니까? 알겠다. 다음 주에 한번 데려와 봐라. 하지만 회장의 머릿속엔 이미 계획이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직접 확인해 봐야겠어. 그 여자의 진짜 얼굴을. 다음 날 새벽, 회장은 낡아빠진 티셔츠와 구멍난 운동화를 꺼냈습니다. 수염을 며칠치 기르고 머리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아무도 못 알아보겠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강태수 회장이 아닌 그냥 길바닥의 노인네였어요. 비서 김 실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정말 이러셔야 합니까? 사람의 본 모습은 말이야. 아무도 안 볼 때 나오는 거야. 회장은 운전기사도 없이 혼자 낡은 중고차를 몰았습니다. 목적지는 바로 그곳. 아들이 말한 그 올리브영이었죠. 올리브영 입구. 회장은 일부러 비틀거리며 벽에 기댔습니다. 저기, 물 좀. 지나가는 손님들은 고개를 돌렸어요. 한 여자는 코를 막으며 빠르게 지나갔죠. 역시 세상은 차갑군. 그때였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맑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가게 유니폼을 입은 여직원이 다가왔습니다. 가슴팍 명찰에 박지민이라고 적혀 있었죠. 지민은 재빨리 휴게실로 뛰어들어갔다가 따뜻한 물을 담아왔어요. 조심히 드세요. 뜨거워요. 그리고는 주머니에서 사탕 하나를 꺼내 건넸습니다. 혈당이 떨어지셨나 봐요. 회장은 멍하니 그 사탕을 받아들었습니다. 이게 연기인가? 진심인가? 이틀 뒤 회장은 다시 올리브영을 찾았습니다. 아저씨, 또 오셨네요? 지민의 목소리였습니다. 아, 갈 곳이 없어서. 잠깐만요. 지민은 휴게실로 들어갔다가 도시락통을 들고 나왔어요. 제 점심인데요. 밥만 드세요. 아침부터 굶으신 것 같아서요. 회장이 도시락 뚜껑을 여는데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정갈하게 담긴 김치볶음밥, 계란말이, 깍두기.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는 순간 얼마 만에 느껴보는 따뜻함인지 맛있습니다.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회장은 결정적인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가장 싼 할인 선크림을 집어들고 계산대에 섰죠. 사천오백 원입니다. 회장은 주머니를 뒤적이다가 일부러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 돈이 부족하네. 다음에 살게요. 그 순간 지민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그리고는 자기 지갑에서 오천 원을 꺼내 계산했어요. 제가 낼게요. 저 오늘 보너스 받았어요. 회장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이 사람은 진짜구나. 일주일 뒤 고급 레스토랑에서 상견례가 열렸습니다. 문이 열리고 정장을 차려입은 강태수 회장이 들어왔죠. 지민은 일어서려다가 멈췄습니다. 눈이 점점 커졌어요. 아니, 이분은. 회장이 조용히 웃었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지민 씨. 아니, 그때 그 어르신이. 회장은 천천히 지민에게 다가갔습니다. 미안해요. 당신을 시험했어요. 나는 평생 돈 때문에 다가오는 사람들만 봐왔어요. 하지만 당신은 달랐어요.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노숙자에게 자기 밥과 돈을 나눠줬어요. 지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저는 그냥 당연한 걸 했을 뿐인데요. 회장이 지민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고마워요. 내 아들이 당신 같은 사람을 만나서 이 늙은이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회장은 창밖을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돈이 전부가 아니더군. 진심 하나가 수백억보다 귀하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한 달 뒤 가족들이 모인 저녁 식사 자리. 지민이 손수 만든 된장찌개가 식탁에 올랐어요. 회장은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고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 맛. 그날 먹던 그 맛이야. 아버님, 좋아하시면 자주 끓여드릴게요. 고맙다, 지민아. 회장은 따뜻한 밥 한 끼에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칠십 평생 처음 느껴보는 행복이었죠. 세상에서 가장 비싼 건 돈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었습니다. 내용이 공감이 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